짠!
짠, 강뽀아.
와.
오랜만에 영상 켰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우선 짠, 짠.
일단, 일단 먹어.
와.
아,
나왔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노란 색깔 이거 많이 넣네. 이거 하나만 줘라.
어, 와우.
아, 푸짐해 보이긴 한데 어떻게 이렇게 햄을. 나는 이, 이런 중국 이거 다, 이거 넓적당면 안 넣네 내가. 에이, 오징어랑 와, 뭐 많이 넣네. 보기만 해도 침 고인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아, 오랜만이다.
영상도 오랜만인데 일단 <laughs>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어야겠어.
응, 좀 먹고. 아, 배고파.
음,
음, 맛있다.
음,
땅콩 소스. 음.
음,
너무 덥고 힘들어서 진짜 집 근처로 그냥 왔는데 첫 마라탕을 많이 안 먹기도 하지만 이 집 첫 도전인데 너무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요, 여기가 그 계산 택지 쪽에 있는
맥도날드 밑에 일 층.
음, 맥도날드 옆에 있는 일 층.
일 층에 있습니다. 음.
방비홍.
네, 황비홍 마라탕. 마라탕을 아예 안 먹어볼 텐가? 사람들이 그 마라탕 수혈 수혈 할 때 뭔 뜻인 줄 몰랐는데, 어, 이거 진짜 끝이 생각나지?
음, 내가 마라탕에 빠졌어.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 나도 소스.
음. 아, 소스는 화고에서 나오는 그 소스가 맛있다.
음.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음. 그 집에서 배달시킨 거랑 완전 다르다. 맛깔나게 잘라주세요.
한번 맛보겠습니다.
음.
꿔바로우.
갈무탕 김치 난다.
음.
야, 일 점 오 단계 진짜 적당하다.
음. 음.
너무 뜨거? 하는 소리 들으니까 이따 먹고 싶네. <laughs> 암살은 아니지? 암살 정도야?
입천장이 다 까졌어.
음. 아, 푸짐한 거 잘 먹는다.
음.
근데 와서 이렇게 그 자, 재료 보고 담아야 뭔지 아는데 막 어플로는 진짜 못 시키겠어.
음. 그지?
어.
내가 하도 마라탕 마라탕 하길래 사람들이 내가 어플 도전해봤거든?
응. 응.
시키는 거를?
하다가 실패했지.
안 시켰어.
그러니까, 응.
뭔, 뭐가 뭔지 몰라서.
하다가 어 맞아, 포기하겠는데 내가? 어, 이제 마라탕 단골집 하나 생길 것 같아, 그치?
음. 아우, 아우.
아,
여기가 그 황병이 즐겨 먹던 그 마라탕 집.
신기해, 참. 아직도 신기해.
왜?
어? 근데 웃지도 않고 뻔뻔하게 거짓말하는 거.
그건 무슨 뜻이지?
아, 참 신기한 사람이야. 근데 오늘도 원래 뭐 먹을까 하다가 그냥 참치, 고추 참치에다 그냥 밥이나 비벼서 먹어야겠다 했는데, 와, 거의 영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왔거든요.
어.
근데 나왔는데 너무 맛있네. 어.
유튜브 관계자 여러분 들어주세요.
왜?
우리 영상 좀 노출 좀 잘 시켜주라고요.
더워서 입맛도 잃어가지고 영상 찍기도 힘든데 그 노출까지 안 시켜주니까 <laughs>
맞아.
진짜 의욕까지 집 나갔어. 의욕 다.
아, 됐어. 시켜주지. 음.
왜?
요것이 드디어 나왔네.
음.
이거 뭐지 이름이?
이게 분모자고 이게 옥수수 분모자야.
아, 아.
똑같아.
난 항상 얘기하지만 분모자보단 캔모자가 잘.
<clears throat> 허구 때 구독자 많이 생겼으니까 이번 때 마라탕도 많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
음.
저 이제 빨리 사백 넘기고 싶어요.
와, 그럼 땀난다.
나도 그래서 계속 닦으면서 먹어, 인중.
이게 그만큼 맛있게 먹다는 그거거든.
응. 응.
땀, 땀나는 게. 여기 실내가 지금 영하 사십칠 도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면은 패딩 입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만큼 되게 시원한데, 근데도 땀을 한 바가지 흘리고 있어. 아,
어, 나도 넓적당면 한번 먹어보자.
음, 먹어.
음.
음. 아, 분모자 좋아. <clears throat>
나 캔,
음료수 아끼지 말고 좀 먹으면 안 돼?
음.
너무 매워.
자, 음료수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coughs> 짠. 아, 음, 티.
아, 티 같은 거네? 레몬티? 레몬, 레몬 맛 아니야?
레몬티? 음, 오게티.
박스티 아니고?
와하하, 삥 홍차. 뭐라고요?
와, 아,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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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응? 요즘에 영상 안 찍어서
응.
<clears throat> 아, 우리 또 투 영님께서 심심하셨겠는데.
저 혼자 심심하셨죠. 음, 되게 웃긴 게 더워서 입맛 없다 없다 했는데 입맛 없을 때 살쪘어.
음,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쪘거든요? <laughs>
뻥이에요.
진짜. 아니, 입맛, 응?
증빙할 수 있어? 증빙할 수 있어?
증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왜?
거의 다 먹어가니까 한번 하자. <clears throat> 그거 딱 내어놓은 순간 마.
마라탕은
나.
라면보다 맛있어.
음. 탕.
탕수육보다도 맛있어.
괜찮았어.
뭐? <clears throat>
마음처럼 되지 않는
나
나의 첫사랑.
탕.
탕탕탕. 이건 마라탕은 저는 포기.
자, 영님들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 다 보니까 전에도 삼행시
음.
그 미자님도 그렇고 다 잘해주셨어.
마음껏 도전하세요, 마음껏.
마, 뭐 하는데?
<clears throat> 여보.
어? <clears throat>
응? 응?
혀야?
응.
혀 잘라도 돼?
응? 자, 거의 다 먹었으니까 <clears throat> 요만큼만, 응, 요만큼만 먹고 갈게요.
한 주 쉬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거 먹으세요. 집 나가는 입맛 찾아오세요.
마라탕, 탕, 탕, 당당당,
빠이. 당당당당당당당.
마라탕.